저 오늘 진짜 잘 부르죠. 여기서 들리면.
자, 시작. 쿵쿵 한 번 더.
인사.
앞으로 조금 나와서. 오케이, 좋아, 좋아.
네?
시작.
야, 인사.
왼발 두 번, 오른발 두 번, 왼발 두 번, 오른발 두 번.
인사 인사를.
오케이?
괜찮아?
자, 이제 손.
그 다음에 이거는 뭐냐면
야, 이거 연습해. 우와, 손 발 따로 한다.
그러기 싫었어요.
이만큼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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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좋아. 자기 좋아. 나도 좋아. 더 크게. 이만큼. 더 많이. 이만큼. 귀엽게. 이만큼. 이만큼. 아, 귀엽게. 이만큼.
오늘 제가 이런
무섭게. 얼마나?
정현.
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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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짱.
이만큼.
더 좋아졌다. 자세.
맞아.
빠바.
빵빵빵.
뭔 개소리야!
오나나나
아, 이거
이거 찍어가지고 명상이 올려줘요.
레전드.
일부러 넘어진 것도 있어요. 사람들.
아, 찍지 마세요. 찍지 마세요. 이런 거 싫어요.
오른쪽 돌고 오른쪽.
I dream 내 꿈을 꾸죠. 힘들 때면 난 눈을 감고 꿈이 이루어지는 그 순간을. I dream 내 꿈을 꾸죠. 힘들 때면 난 눈.
이제 너 가서 읽을게요. 진짜 감동이다.
아, 말도 안 돼.
어제 딱 기회를 주고 쳐잤네.
기회를 주고.
눈물은 안 나고요. 죄송하지만.
소영이 눈물 보여주세요.
안녕하세요. 콩불 만든 사람에서 나온 이명상 네.
김형우입니다.
대패 넣을 겁니다. Let's go. 다 넣어요?
넣어주세요. 다 넣어주세요. <laughs> 잠깐 몇 개 좀 해주세요.
여기까지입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
명상 씨는 이모가 동호 오빠? 맞아. 동호 오빠 자고 있는 걸 나한테 전화해서 물어보면 어떡해?
안녕하세요. 콩불을 만나다의 이명상입니다. Delicious smell.
네.
안녕하세요. 콩불을 만나다의 이명상입니다.
네. 아, 콩나물을.
이런 거는 원래 뜨거워도 바로
오, <laughs> 저러다.
뜨거워도 뜨거워도 그냥
뜨거워도 그냥 먹는다?
That's
뭐라고요, 명선 씨?
That's dope.
무슨 뜻이죠?
굉장히 쩐다.
아,
라는 뜻입니다. 그 처음에 콩나물 불고기 향기가 입안에 싹 퍼지면서 갑자기 뒤에서 이렇게 오 잡아당기는 느낌?
네네.
이게 뭐다? 콩나물이다. 얘가 이런 느낌.
오, 네.
네, 고독한 미식가 소영 KIM씨가 콩나물을 개 많이 드네요.
먹어보겠습니다.
오우야. 오.
음, 음, 와, 진짜 맛있어.
오우야. 교과서적인 맛이었어.
케이스 뭐 있어? 여리게 여리게 맞는 것 같다.
난 항상 숨어 있었어. 날 보는 눈들 너무 차가웠었어. 누군가 내게 말하지 아무도 너를 사랑하지 않을 걸. 나를 향한 말에 상처받지 마. 지금 멀리 달려보낼 거야 난. 용감해 당당해 이제 말할 수 있어. This is me. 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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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h. 나아갈 거야. 예전에 내가 아냐. 나를 향한 말에 상처받지 마. 지금 멀리 날려보낼 거야 나. 용감해. This is me.
내 길을 걸어갈 거야. 누구도 두려워하지 않을 거야. 한 걸음
두 걸음 다시 나아갈 거야. This is me.
워.
Oh,
워.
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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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his is me.
모두 나를 주저앉혀도
다시 일어나 날 보여줄 거야.
용감한 당당한 내가 자랑스러워. This is me. 내 길을 걸어갈 거야. 누구도 두려워하지 않을 거야. 한 걸음 두 걸음 다시 나갈 거야. This is me. 당당한 내가 자랑스러워. This is me.
그다음에 가상.
와, 잘했다. Nice.
펜으로 한 번 더 딸까요?
오, 괜찮을 것 같은데?
이러면 좋다. 요 안쪽 선으로 자르 약간 보이시죠?
그다음에
그냥 약간 한 사람 한 사람 소중하다 약간 이런 느낌의 느낌 아니야? 느낌은? 뭐라 해야 되지?
이거 그러면 딱 사진 하나씩만 해도 14개 다 되겠다.
가치가 있으니 내가 그 사람들한테 답게 이런 거짓말을 부르겠다. 약간 이런 거지.
근데 우리 영상 중에 그 약간 멘토를 맡아라 같은 그런 재밌는 영상이 있잖아.
그러면 난 그거
그래서 너무
이거
좋은 것 같아. 왜냐면 첫날이랑 그럴 때 있잖아.
아예
약간 미네편부터 이렇게 하자.
맞아.
예.
맞아. 아까 보여준 그걸로 시작해가지고 이런 거.
아, 네, 이거 그냥 뭐지 색깔이랑 또 막 이거 간격 내가 좀 잘못 쓰고 해가지고 그냥 내가 덧칠을 할 테니까 나 덧칠하고 있을 때 너가 지워줘.
오케이, 그럼 내가 지금 덧칠해도 돼?
아니, 내가 덧칠할 테니까 좀 덧칠 시작하면 너가 다 지워줘.
오케이. 핸드폰 밟았어.
미안. 미안, 내 거 비우길래 좀 걸러봤어.
형 이거 먹고 싶나?
나 이것만 보내고요.
좋아요.
나도 첫날 찍은 사진.
예뻐 예뻐.